라이너 마리아 릴케의 시 한 수를 읊어드려도 되겠습니까? 가을날.
가을날. 박수, 박수.
형님, 시 한 수 제가 읊어드려도 되겠습니까?
조용히, 조용히 하라 그러다 가지고.
을, 날, 라이너 마리아
너무 굴린다.
릴케.
용달 선배님.
아, 우리는 이제 R 발음 제대로 못하는 새끼는 경멸합니다. 주여, 가을이 왔습니다. 여름은 참으로 위대했습니다. 해시계 위에 당신의 그림자를 얹으시고 들에는 많은 바람을 놓으십시오. 마지막 과일들을 익게 하시고 이틀만 더 남국의 햇볕을 주시어 그들을 완성시켜 마지막 단맛이 짙은 포도주 속에 스미게 하십시오. 지금 집이 없는 사람은 집을 짓지 않습니다. 이제 집이 없는 사람은 이후로도 오래 고독하게 살아 잠자지 않고 읽고 그리고 긴 편지를 쓸 것입니다. 바람에 불려 나뭇잎이 날릴 때 불안스러이 가로수길을 이리저리 헤맬 것입니다. 끝! 해설.
해설.
그렇지, 해설이 있어야지.
한국말 안 했어요?
여기 대륜고 아닌 사람이 있어가지고 할 수 없이 해설합니다.
이 독일 종교신 릴케의 이 시의 주제는 고독입니다. 고독.
릴케 씨가 그게 그냥 아무 따라 한 게 아니고.
아니, 실례지만 손님 몇 기십니까? 28기, 아, 나 동기인데.
28기 인물들 많어.
고독입니다. 고독. Loneliness. 외로움, 고독인데.
여기서 질문.
질문.
Loneliness하고 solitude하고 차이가 뭡니까?
똑같습니다.
<laughs> 영어 틀린데?
똑같습니다. 예, 예.
고독과 외로움이 똑같아요?
똑같습니다. 같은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그러면은, 이 고독이 무엇인가? 고독이란 것은, 형님, 고독이 무엇입니까? 고독. 고독. 고독 무엇이에요? 고독. 고독, 아,
잘근잘근 씹는 게 고독이.
씹는 게 고독. 야, you win.
고독이란 무엇이냐?
담배를 피우고 내뿜는 게 고독.
오케이. 유민, 그것도 고독이야.
뉴스에 나오는 거 아니야?
맞습니다.
형님이 고독이다. 그 혼자 딱 떨어져갖고.
오케이. 뭐, 그것도 맞아. 고독이란 무엇인가? 잘 들으세요. 이거는 외워놓으면 좋아.
시험 나옵니다.
자기 존재를 대체할 수 있는 존재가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자각하는 것이 고독입니다.
몇 년 전에 했던 어렵다.
이해가 가는데.
아니, 쉬운 말 어렵게 표현해.
말이 어려워? 자, 다시 할게요.
해설을 한번 더 하셔야 되겠네요.
다시 할게요.
다시 해서.
고독이란 무엇인가? 자기 자신을 대체할 수 있는 존재가 아무도 없다는 것을 아는 것이 고독입니다. 그러므로 고독은 지성인만의 특권이에요. 왜냐하면 먹는 것만 있으면 헤헤거리는 그러한 수준으로는 고독을 알 리가 없어요. 왜냐하면 먹을 것만 있으면 되니까. 그러나 우리는 모든 걸 가져도, 이 세상 모든 여자를 가져도 가장 아름다운 내 사랑을 가졌지만은 고독한 거야. 그렇잖아. 사모님, 사모님, 고독하십니까?
제비 한 마리 키우시고.
제비 한 마리 키우시죠.
<laughs>
어디서 말리다.
야, 옛날에 했던 거 지금, 용다리가 보면은 몇 년을 주기적으로 한 번씩 하는 거야, 이거.
교재 좀 바꿔.
끝!
아니, 근데 이래 하면은 절대로 팀이 안 걸리겠다, 장래가. 이게. 깜질해야 되니.